지금 이 시간 중앙일보 첫 페이지입니다. 여론이 형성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조선일보도 입력 시간이 불과 20시 30분, 밤 8시 30분 기사였고 제가 방금 방송을 했었는데요. 급해서 다시 방송을 켰습니다. 조선일보, 중앙일보 들어갑니다. 중앙일보 메인에 냈습니다. 2030 노인은 떠나겠다. 홍 떨어지자 쏟아진 탈당 인정. 이야, 이거, 예, 여론이 아니라 이 조중동이 동아는 아직 안 싣고 있네요. 여기 있습니다. 이준석 기사 2030 탈당에 특정 인사 당 전유할 수 없다. 16시 4시 기사니까 동아일보는 좀 늦습니다. 동아일보 좀 늦습니다. 동아일보는 아직까지 그런 기사가 없고요. 중앙일보의 이 기사는 몇 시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다시 보겠습니다. 2021년 20시 18분, 예. 중앙일보 기사 20시 18분입니다. 20시 18분. 제가 좀 더 다시, 예. 예, 업데이트 날짜가, 시간이 20시 18분입니다. 조중동이 흔들면 혁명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혁명은 전부 조중동이 합세해야 지금 중앙일보입니다. 예, 중앙일보. 탑은 아니지만 다음 기사입니다. 여기가 탑이고, 예, 가능성 있습니다. 조중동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작심삼일비디오일기 JP 레코드 홍준표와 함께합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속보였습니다. 속보였습니다.